저기 잠깐만요. 발언권 얻고 말씀하십시오.
존경하는
그리고 본인 소속 저기 하고 성함을 좀 말씀해 주시고 하고요. 발언권을 얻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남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지역위원장 우일식입니다. 존경하는 이언주 의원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근데 대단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개혁과 혁신이라면 어느 부위가 혁신의 대상이고 어느 부위가 개혁의 대상인지에 대한 목적과 타겟이 설정된 다음에 그 다음을 이야기하셔야 되는데 조금 공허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논점을 잘못 잡을 줄은 모르겠지만 저는 핵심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국민의당이 수권을 노리는 정당이었는데 집권 여당 민주당에 대해서 싸우지 않는 야당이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태의연한 싸움이 아니라 사랑 싸움도 있고 부부간의 싸움도 있고 더 화합을 위한, 우리나라 국민을 위한 화합을 위한 여당과의 싸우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프레젠테이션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호남에 대한 논의만 있습니다. 우리가 집권을 못한 것은, 우리가 2등도 아니고 3등을 못한 것은 전국 유일하게 영남 지역에서 3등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2등도 아닌 3등을 한 건데 호남 얘기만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국민의당은 호남의 도지사, 호남의 광역시장을 위한 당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집권 여당을 꿈꾸는 당인데 논제 자체를 아직 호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점이 대단히 아쉽습니다. 질문 올리겠습니다. 최근에 박지원 대표님이 집권 여당에 대해서는 대단히 잘하고 있는 모습은 동의를 하고 도와줘야 된다는 말엔 동의합니다. 과연 집권 여당 민주당이 우리나라 지금 정치를 본론으로 들어갔습니까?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어서 흰 와이셔츠 입고 원탁에서 회의하는 모습이 과연 논할 가치가 있는, 지금 평할 가치가 있는, 잘한다고 왜 이렇게 쉽게 평을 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두 번째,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태일 교수님께서 민주당의 기억력은 2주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일주일인가를 물었습니다. 저는 우리 대선 참패의 원인이 인사 참패라고 생각합니다. 효율적인 당 조직이 가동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5월 26일, 5월 28일 고영신 씨를 비롯해서 우리 정당은 왜 이렇게 인사 문제에 관대합니까? 우리 안팎 곱사등이라고 한 고영신 씨를 우리가 포용력을 발휘해서 받아들였다면 정말 대단한 당입니다. 다른 소리가 들려옵니다. 대선에서 지금 박지원 대표님이 일선에서 물러나신 것 외에는 대선 참패, 인사 실패의 원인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과연 당 지도부는 지금 비상체제 기간을 즐기는 비상위원회인지 비상사태를 무엇이 문제인가를 찾아내서 언제쯤 비상사태를 벗어날 것인지 플랜을 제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대해 답변 바랍니다.